자, <laughs> 마지막 테스트. 아, 정말 나 선 하나 잘못 낀 거였어 여태까지?
자, 테스트를 하면서 벌써 1시간이 넘었죠? <laughs>
여러분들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 원래 30분까지만 하면은 되는데 유튜브에 안 올리는데
유튜브 올려야죠?
유튜브 올립니다.
<laughs>
30분 이상 했을 때는 그게 정규 방송과 똑같이 돼갖고.
맞죠? 테스트 정규 방식이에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우리 푸른벚꽃상이 일단 혼나야 되는 거 첫 번째. <laughs> 이 프레임 드랍이 모든 원인이 당신한테 있었다는 거 일단.
하하하. 아, 여러분 진짜 안 끊겨요?
안 끊겨! 엄청 부드러워.
아, 그럼?
잠깐만요. 지금 내가 화면에서 보는 부드러움이랑 똑같아요.
아, 인생.
와, 이게 부드러운 거지.
나 그럼 보스전 해볼게요, 보스전. 아, 그리고 여러분들 소리 너무 크지 않으세요?
오, 그렇죠.
안 큰가? 여러분들은?
잠시만요. 이거
저는 되게 크게 들리거든요. 아마 여러분들한테 작게만 들릴 텐데.
소리는 뭐 적당해요.
자? 나만 크게 들리는 건 나만 구만 아파. <laughs> 인생.
그건 당신 책임이야. 솔직히 말해서 이 원흉은 당신 책임이야, 솔직히.
방금 건 여러분들, 방금 건 착각일 뿐이에요. 여러분들 뭔가 죽는 모습을 봤다. 그건 여러분들 착각일 뿐 실제가 아니었어.
안 넘네. 실력은 여전. <laughs> 너무해.
아직 플스 조작이 익숙치 않아서 그런 거다.
일단 제가 플스 조작이 익숙치 않아서 그런 거다. 그런 거 치고는 파이널전까지 왔는데 익숙치 않았다? <clears throat>
그거 다 병명.
일단은 저거 제가 지금 폰으로 한번 보고 있거든요?
네.
지금 이 폰으로 보면서 엄청나게 부드러운 이 감미되는 모습을 보니까 와, 당신은 정말 혼나야 된다는 게 확실해요.
하, 지난 3년간 레전드적임을.
자, 이제 우리 푸른벚꽃상이 추 떡상해가지고 이제 나무 위키에 실릴 때 이렇게 써야지 이제.
하하하, 너무하네.
프레임 드랍 <laughs> 캡처 모드 이슈. 와, 부드러워. 눈. 마음이 너무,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그러니까 이거를 그동안 지금 이렇게 살아왔다는 건데 진짜 딱 우리가 아는 그 60프레임의 속도가 딱 나오고 있어요.
어허.
<clears throat> 그 뜻은 무엇이냐? 진짜 당신 혼나야 된다.
그러게요.
일단은 확실하고 이상의 기술은
아, 잠만, 게임 소리 너무 커, 이거 지금. 아야, 나 요민이 소리도 안 들려, 지금 잘.
그래요?
와, 나중에 게임 소리 바꿔야 될 듯.
그럼 뭐 당신이 해결하시고. 아, 이거 당연히 생각해야 돼요. 30만원? 벌었네?
하하하.
30만원 벌었잖아요, 지금.
아니, 근데 나 진짜 선 하나 잘못 꽂았다고 지난 3년간 이랬던 거야. 와, 나도 레전드다.
아, 정말 레전드죠? 맞을만 했죠, 솔직히.
어? 실수, 실수, 실수. 목사 하나를 앞에서 날리네?
아, 푸른벚꽃상 솔직히 말해봐봐요. 이거 맞을만 했죠? <clears throat> 지난 3년간이면 맞을만 했죠. 아, 진짜 제가 이 플스5를 보면서 이렇게 참 우리 푸른벚꽃상 방송이 이렇게 부드러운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와, 진짜 너무 부드럽거든요.
하하하! 하하하!
이 뜻은 이걸로 이제 나중에 유튜브 방송도 부드러울 수가 있다는 건데, 그 뜻은 일단 당신이 맞는 거 확실해요.
아니.
아, 솔직히 이거 이걸 안 맞을 수가 없어요. 아니, 3년, 3달도 아니고 3년이면 끝나야지. 맞아요. 아, 다시, 어? 아, 거기서 한 번 더 붙으면 끝나는 거 알죠? 자, 일단은 전혀 안 끊기고요. <clears throat> 전혀 안 끊기고. 와, 이거 진짜 깼네?
하하하! 사실 이걸 못 깼소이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를 금요일날 못 깼소이다, 여러분들. 왜? 제가 얘기한 적 있잖아요. 금요일날 본방송 때 저하고 요미님이
뒷목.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그거. 아, 꽤나 힘들게 했다.
그냥 저,
이게 그겁니다, 여러분들.
설마
나 근데 이거 영상 올릴 때 어떻게 올려야 돼, 근데?
저건 예쁘게요?
아, 나 순서가 약간 꼬이는데?
당신 일단 9시 방송 있잖아요. <clears throat> 당신 오늘 방송 있나?
오늘 방송 없어.
방송 없어요? 아유, 없긴 왜 없어요. 지금 생겼네.
<laughs> 그러네.
테스트 방송인 겸 이제 정규 방송인 겸 결국 엔딩을 봤다.
여러분 이거 올릴 때 스트레이를 조금 뒤에 올릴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 순서가 말끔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참에 이거 테스트하는 겸 닌텐도도 한번 테스트 해볼래요?
아, 또 선 바꿔야 돼서 귀찮아요, 그거.
괜찮아요?
아, 이거 선 또 바꿔야 된단 말이야. 다시 껴야 된단 말이야. 아,
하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clears throat>
<laughs>
앞으로 일상이 될 건데 네, 테스트 한번 안 해보면은 언제 또 망할지 모르잖아요.
아, 아니요. 난 이렇게 됐으니까 아마도 닌텐도 방송할 때도 똑같이 잘 될 거라 난 믿어 의심치 않어.
아, 그래. 안 되면요?
안 되면 닌텐도가 문제지. 플스가 잘 되는데 닌텐도가 안 되면 닌텐도 문제지, 그거는.
<laughs>
내 탓 아니니.
당신 탓 아님? 3년간?
<laughs> 헛소리 말고 당장.
<laughs> 일단은 이제 우리 시청자들한테도 죄송합니다 한마디 해야죠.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죄송해요. 지난 몇 년간 여러분들 방송 오시는데 힘들게 해서 죄송합니다.
지난 3년간 60프레임을 보장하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의미.
여러분 정말 죄송하고, 그런 귀찮음을 때문에 3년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면서 또 그래? 아니,
와, 이거 이제 방송할 때 이거 시청자들 보면 이제, 오, 대단해, 엄청나 이러겠다, 이제.
대단해, 엄청나.
아니, 맞죠. 이 지난 3년간 답답한 프레임 드랍으로 고생하던 우리 시청자분이 이제 이 깔끔한 60프레임을 보고, 가슴이, 행복해. 이러지 행복하겠죠.
하하하하.
네. 남들에게는 이거는 당연한 거지만, 푸른벚꽃상한테는 사실상 이게 참 대단한 거거든요. 네, 당연한 것조차 대단하게 만들어버리는 우리 이제 레전더리한.
아니. 알겠어요. 닌텐도 해볼게. 일단 이거 엔딩 보고, 엔딩 크레딧 보고.
Yes!
아, 맞다.
Yes!
다음 주에 일단은 다음 주 5일이 아마도 카트였죠? 카트, 마리오 카트?
오, 드디어 부드러워진 마리오 카트를 볼 수 있는 건가? 우와, 좀 행복한데?
다음 주 월요일은 스트레이, 다음 주 화요일은 적색세계, 다음 주 금요일날은 마리오 카트.
그럼 이번 주는요?
저 5310님 저하고 같이 마리오 카트 같이 즐기셨잖아요. 1탄. 왜 그러세요?
아저씨 선택이.
참고로 원래 화요일이 아니라 수요일날 방송해야 되는데 화요일날이 적색세계 나온 지 10주년 되는 날이라서 화요일날 하는 거요.
그럼 월요일은 왜 안 해요? <laughs>
네? 월요일날 하잖아요.
아, 그래요? 아, 지금 이거요?
아, 참고로 원래 레포트 월요일날 하려 했는데 레포트 패스하겠어. 일단 스트레이 엔딩을 봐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허허허.
하하하하.
오늘 하는 거죠?
에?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뭔 소리예요?
아, 뭐야, 일요일이네? 깜짝이야.
아니, 오늘 일요일이란 일요일이요.
아이, 아, 그럼 다음 주라면 안 되잖아요? <laughs>
아, 근데 스트레이 원래 토요일날 하려 했는데 모니터 문제로 못했긴 했었는데. 하하하.
그래도 모니터한테 감사하세요. 모니터가 망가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좋은 모니터 샀잖아요, 솔직히.
그렇긴 해요.
제가
32인치. 되게 넓어요. 21인치를 기존에 썼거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21인치 걸 사용하고 있었어요. 근데 32인치 사용하니까 그냥 어마어마하게 크네.
지금 푸른벚꽃상 지금 캠이 안 켜져 있지만 지금 저 벌써부터 이제 미소가 하고 있는 거 봐봐요.
하하하하하!
내가 모를 줄 알지? 그 지금 희죽희죽 거리고 있다니까. 마치 이제 우리 응답하라 1988에서 나오는 그 아버지 이제 미소. 아버지가 이제 꼬막 10층 석탑 볼 때 이제 할 때 그 미소 딱
아니, 진짜 되게 기네, 이거 근데.
마치 새로운 문명에서 감동을 받은 듯한 신문물을 받아들이는 이제 과정이죠.
어허허.
솔직히 말해봐, 이제 모니터 생겼을 때 희죽희죽 거렸어요, 안 그랬어요?
아니, 웃긴 웃었지. 웃긴 웃었지. 웃겼지.
돈 깨지는 거를 제외하면 사실상 웃긴 했잖아요.
하하하. 그렇긴 하죠.
그리고 지금 현재 30만 원이 굳은 거에서 웃음이 한 번 더 나왔고,
하하하. 근데 이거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러면 일단은 네.
이게 뭐라 하지?
응?
NVIDIA.
응?
이게 뭐라 하지 이거?
잠시만요. N 뭐야? 잠시 천천히 말해봐요.
N.
N.
아, 엔비디아.
아, 엔비디아요?
이게 모니터에 써져 있거든요. 엔비디아 G 다시 SYNC라고 적혀져 있거든요?
모니터에는 엔비디아 그거 기능이요?
네, 이게 뭐 때문에 이 엔비디아가 써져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이제 그건 이제 엔비디아에 있는 이제 기술력을 거기다가 넣은 건데,
아,
이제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clears throat> 이 엔비디아의 기능 중에서 <clears throat>
G-Sync? 그거 같아요? G-Sync.
일단은 이제 우리 G-Sync라서 이제 이 엔비디아의 G-Sync가 이제 기능이 생겼어요.
그래요?
이 G-Sync 기능이 이 화면 찢어지는 것과 버벅거리는 걸 줄여주고 원활하고 유연한 움직임을 경험할 수 있게 해줘요.
아, 그렇구나.
좋은 거죠. 그리고 일단은 푸른벚꽃상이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되고요.
오, 좋습니다.
예, 게임 모드도 있죠. 게임 모드도 있고 다크맨 모드.
그렇죠. 대충 좋은 품질의 게이밍 퍼포먼스라는 뜻. 오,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다크맨 모드. 이 우리 푸른벚꽃상한테 좋은 거.
아, 근데 이렇게 주변에 컴퓨터 아는 사람 있으니까 얼마나 편해.
그렇죠. 만약에 저하고 5320상이 없었어 봐요. 이 프레임 그대로 유지됐지. 아까 전에. 아까 전에 그 버벅거림이 그대로
난 괜히 또 지출할 뻔했어. <laughs> 괜히 또 돈
또 지출하고 또 지출하고 또 거꾸로 껴가지고 <laughs> 또다시 프레임 드랍 이슈가 한 번 더 일어날 뻔했어.
30년간 3프레임. 에이, 뭘 30년, 3년, 3년.
내가 이 30년간 30프레임밖에 <laughs> 못 견뎠어. 일단 여기서 이제 모니터 기능 중 하나가 다크맨 모드라고, 이제 한마디로 어두운 화면 있잖아요.
네.
이제 게임 보면 어두운 부분이 있을 건데, 어두운 화면 부분이 명암비를 눌려가지고 어두운 곳에 있는 적을 보여주는 거라서 한마디로 우리 푸른벚꽃상한테는 약간 이제 트레이의 약간 손전등 같은 그런 거죠. 네, 손전등 같은.
네. 와, 오늘을 기록해놔야 되겠다. <laughs> 2022년 7월 30일 드디어 콘솔 프레임 개선. <laughs> 아, 참고로 얘기하자면요, 여러분들 제가 금요일날 얘기를 안 했었는데 2022년 7월 29일 금요일날이 450번째 방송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하하하하. 지금 얘기하는 거죠. 당일날은 얘기를 안 했는데 450번, 지금 451번 방송이죠. 사실 오늘 취급을 안 했는데 이거 지금 방송 이거 원래 테스트 방송이라서 영상 안 올리려 했는데 1시간 넘어갖고 올리네 진짜로.
그냥 오늘 일요일에 방송했다 치죠. <clears throat>
진짜 이런 게 채널의 역사적인 날이지. N번 채널 그런 거 관심 없.
<clears throat> 지금 N번째 날 그런 거 우리는 관심이 없어요. 지금 이 날이 처음으로 우리 푸른벚꽃상이 이 캡처보드를 써가지고 60프레임이 넘어가는 아주 놀라운 기념비 같은 날이죠.
네. 지난
관심 없어? 관심 있게 해줄 거야. <laughs> 그래도.
관심 있게 해줄 아니, 우리는 지금 60프레임에 관심 있다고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네.
달달해.
근데 나도 와, 근데 기록 보니까 진짜 어마어마하게 기록 많이 써놨다, 또.
<clears throat> 일단 푸른벚꽃상.
네?
제가 이제 한 가지를 더 알려줄 거예요.
네.
원래 푸른벚꽃상이 이제 체감이 솔직히 이제 푸른벚꽃상의 막눈을 뭐 체감을 모르겠는데, 우리 푸른벚꽃상의 이제 모니터에 이 모니터 헤르츠 수치를 이제 제가 설정하는 거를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뭐라고요?
네, 모니터의 헤르츠 제가 예전에 말했잖아요. <clears throat> 이 모니터 이제 마우스가 부드럽게 되는 거.
마지막 잔 한번 해보고 뭐 부드럽게 하는 거요?
<clears throat> 네, 일단은 뭐 제가 나중 일단은 클리어하시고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laughs> 그럴 수 있다, 여러분들. 그럴 수 있다.
정말 쓸데없네요. 저거 지금. <clears throat>
뭐가 쓸데없어, 이 사람아. 쓸데가 엄청.
정말 정말 플레이스테이션 유저로서 참 못 볼 거예요, 진짜.
어허. 와, 헤드셋.
와, 저거는 이제 그거죠. 이제 돌려보세요. 이제 저게 뭐냐면은 이제 우리 2021년도에 나온 플레이스테이션 5 전용 무선 헤드셋입니다.
음흠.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여기는 어디,
저거 좋다고 하던데? 소니. 소니 헤드셋 좋다고 하던데.
근데 소니 거는 일단은 좋다는 거는 일단은 보장이 돼요. 왜냐면은 이제 소니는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자체를 만들고 이제 했으니까. 저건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이제 카메라죠.
카메라.
5 카메라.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5가 나오면서 여러 가지가 나왔어요. 카메라도 나오고 헤드셋도 나오고 리모컨도 나오고.
네. 솔직히 리모컨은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아마
<laughs>
솔직히 당시에는 플레이스테이션 5 자체적으로 라이브 방송 안 쓰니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럴 때
와, 지금 내가 쓰고 있는 거, 와. 내 움직임을 따라하네, 이거.
그럼 다음은 왜냐고요? 당신이 지금 그걸 갖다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다음은 뭐가 나오겠어요? 뻔하죠?
본체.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하면 당겨주실래요 혹시?
와, 하나, 둘, 셋. <laughs>
역사적인 푸른벚꽃상에 이제 하나 둘 셋!
와.
플레이어는 한계가 없어요. 넘버 5가 살아났다. 와.
아, 역사적인 순간이다. 60프레임으로 이걸 내가 구경하게 되다니. 와, 너무 좋아.
<laughs> 아, 너무, 너무 자꾸 60프레임 강조하시네.
아, 예, 솔직히 강조할 수밖에 없잖아요. 3년간에 따지면. <laughs>
미안하오. 미안하오.
지금 한 100번, 1000번 강조해도 모자랄 판이에요, 지금. 아, 그렇게? 아, 그렇게 지금 모든 시리즈가 총 집합했죠. 아, 행복하네요.
축하합니다. 주요 플레이스테이션 제품 5개를 모두 획득하셨습니다. 하지만 수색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모든 제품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안 찾아, 이 사람. 100% 안 찾아.
하하하.
일단은 하나씩 보죠. <clears throat> one부터 볼까요? One?
One이 이거죠? One.
네. 아, one.
얘 뭘 찾고 있나?
제가 저거는 이제 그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가서. 저건 온도가 높은 거예요. 저건 온도가 높은 거예요.
나중에 좀 시켜줘야 되겠다.
왜냐면은 저 이제 플스5가 그래픽이 올라감으로써 이제 저 높아졌어요.
오! 오?
자, <clears throat> 플레이스테이션 1. 그리웠던 순간이에요.
<laughs> 지금 맞다. 3년간 그랬으면 강조해도 모자라지. 하하, 미안하오다. 미안하오.
제가 말했잖아요. 100번 1000번 강조해도 모자랄 판이라고요.
하하하.
플레이스테이션 2.
와, 2.
아, 2 때는 이제, 우리가 이제 알던 저 때는 아마 저보다 진동은 없,
이게 3로 바뀔 때였나, 2로 바뀔 때였나? 진동은 구시대의 유물이라는 게 어떤 때 나온 거예요?
아마 3 때 아니면 3 때 나온 걸로 한 3 때 아니면 4인데? 3 때 아니면 4예요.
아, 그 말 진짜 레전드다. <laughs> 레전드.
<clears throat>
아, 플레이스테이션 4,
아, 플레이스테이션 4. 아, 행복하죠. 근데 여기는 문제가 있어요. 와.
5.
아, 역사적인 순간이죠. 60프레임을 강조하는.
<laughs>
아, 우리가 지금 이걸 깼다는 게 문제인가요? 60프레임이 됐다는 게 문제지? 아, 60프레임 성공에 박수! 아, 게임 플레이는 모르겠고.
하하, 너무하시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아스트로의 플레이룸은 전부 다 깼습니다. 물론 speedrun 있지만 저는 speedrun을 안 함으로 그건 패스하겠소. 그래서 speedrun 한번 보여줄까? 아니다, 됐다. 넘어가자.
당신 닌텐도 테스트 해야지. 어디가?
아, 지금 이거 아스트로 엔딩 멘트잖아. 아스트로 엔딩 봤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아스트로 끝났으니 이제 다음번 방송 때 스트레이 하겠습니다. 오케이.